원샷! 전 안 합니다. <laughs> 여기 뛰어다니면 어떡해?
24살?
<laughs> 이거는 스탠리 워터저그인데요. 여기다가 얼음을 넣으면은 2박 3일 정도는 캠핑을 할 수 있어요. 벨리노, 벨리노. Good job. 캠핑장을 go go go. 캠핑장을 go go go.
여기 왜 이래?
옷에 뭐가 묻어서 닦았어.
씻었어?
<laughs> 실을 앞으로 살.
밍랑이는 배가 고프면 사나워지기 때문에 뭘 먹여야 돼요. 그래서 뭘 먹으러 휴게소에 들렸어요.
아, 제가 음식만 챙겨오고 <laughs> 관련돼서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안 챙겼어. 진짜 다 안 가져와.
뭐 먹을 거는 먹으러 가자.
나 여기 도착하면서부터 토스트를 생각했어. 팬더, 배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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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때기. 화가 난다. 방금 만들어서 그런지 김이 겁나 뜨거워. 맛있다.
이제 좀 온순해지고 있다.
나한테 급 온순을 바라면 고기를 먹여라. 이거는 캠프타운 헥사타프예요. Go go! 지금부터 타프 go go!
Turn it up and then I'm gonna take it to. I can make you wanna go, never make it out. You never figure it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텐트 go go! 이거는 에르젠 라셸 시즌2입니다.
시즌.
And I can make you wanna say, I'ma turn it up and then I'm gonna take it to. I can make you wanna go, never
덥습니다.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에르젠 완성!
라운지 쉘터 아니야? 에르젠이 만든 거지?
에르젠 라셸 완성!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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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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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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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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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저희는 지금 타프랑 텐트를 쳤고요. 생각보다 너무 더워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 근데 우리 치고 나니까 그늘이 겁나 생겼어.
그러니까 땡볕에서 쳤는데 치고 나니까 주변이 그늘이 됐어.
그니까 우리가 음식 갖고 온 것도 있고 해 먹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김치전을 가져왔는데 뒤집는 거랑 식용유를 안 갖고 왔어요. 닭볶음탕을 갖고 왔는데 햇반을 놓고 왔어요. 범인 너지? 다 알고 있어.
응, 나라고 해줄게.
<laughs> 범인은 납니다. 아, 제가 짐 싸는 거였는데요. 너무 당당하게 음식 다 챙겼어 이러고서 아무것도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장 보러 갈 거예요. 순당이 맛있을까? 알밤이 맛있을까? 아, 근데 이거 너무 커서 못 마실 것 같아. 알밤을 먹겠어. 꼬잉칩 살까?
응?
고단백이래. 맛있지 않을까?
응?
콜. 어이구.
저 이번에 맛자랑 식품에서 돼지고기 김치전을 협찬해 주셔가지고 오늘 비 온다고 해서 딱 맞춰서 갖고 왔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그냥 일반 김치전이 아니라 돼지고기 김치전이라고 하니까 기대됩니다. 그리고 제가 까먹은 줄 알고 식용유를 안 갖고 온 줄 알았는데 갖고 왔더라고요. 그리고 뒤집개도 안 챙겨온 줄 알았는데 <laughs> 챙겨왔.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배고파요 지금. 팬도 배고프지?
근데 김치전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한 판은 맡겨보겠어.
응.
벌써 넣는다고?
와, 엄청 알찬가 봐. <laughs> 내용물이 끝도 없이 나오네. 지금 뒤집어도 되나?
잘할 수 있다며.
잘할 수 있지. 믿어봐. 하나, 둘, 셋.
했다.
근데 자기야, 이거 잘 보면 하트다. 여기가 조금 부족하지만.
사랑이 부족하구만. 요리는 제 담당이에요.
근데 맛있어.
벌써 먹었어?
어.
난 안 줘?
어. 원래 맛있는 거 내가 먼저 먹어야지. 헉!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아. 오늘의 요리의 활용 정점 알밤 막걸리. 사실 전 술 잘 못하는데 그래도 전이 있으니. 이 옷 어떡해? <laughs> 막 이러던데. 조금 따고서 해야 되나? 아닌가? 씻기 씻기 씻기. 응, 잔여물 없어. 좀 따도 되나? 오. 술은 잘 못 먹어도 본 건 많아가지고. 오, 색이 노란색이야. 향이 너무 좋아. 짠. 구독자분들도 짠. <laughs> 우선 저 먹기 전에 얼굴이 시뻘개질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먹어 먹어.
먹어도 돼요?
응.
되게 김치랑 이게 많다.
이게 뭐야?
나 김치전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네?
되게 쫄깃쫄깃하지?
엄청 쫄깃쫄깃하네? 얼마지?
금액은 협찬받아서 몰라요. 9,900원 해요. 2인에. 그리고 매콤해요. 우리 매콤한 거 좋아하잖아.
응.
매콤하니? 하나를 얼른 더 붙여야겠어요.
이건 내가 붙일게. 요리는 누구?
빤다! 저를 못 믿나 봐요.
못 믿는 게 아니라 너 힘들까봐 내가 대신 해준다는 거지. 말은 그렇게 해도.
헐.
예.
두 장을 같이 붙여.
일반적인 사이즈로 3개 딱 붙일 수 있겠다.
와우.
됐어? 어때?
맛있어.
얼른 말해. 내가 붙인 게 더 맛있다고.
그래, 팬더가 붙인 게 훨씬 맛있다.
이쪽 거 먹어. 이쪽 게 더 맛있어. 이쪽 게 더 쫄깃쫄깃할 거야.
엄청 김치가 잘해갖고 시큼, 매콤, 쫄깃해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완전 만족스러워. 내가 이게 왜 맛있는지 알 것 같아.
왜?
제가 왜 밍랑이냐면 호랑이 띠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밍랑이라고 졌는데
24살?
<laughs> 근데 진짜 육식파예요. 웬만해서 야채 잘 안 먹고 고기만 먹거든요. 근데 엄청 맛있어요. 완전 내 스타일. 난 가끔 집에서 사서 먹을 것 같아. 또 제 취향을 알아서 김치 돼지고기전을 만드셨네.
<laughs> 누가 알고 만든 건데?
몰라.
맛자랑푸드.
맛자랑푸드 대표님께서 얼굴을 뵌 적은 없지만 저희 취향을 참 잘 아시네요.
<laughs> 몰라 뭐.
사실 캠핑 오면 무조건 저녁은 고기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는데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과음하네 오늘. 짠. 딸지도 않고 짠이래.
원샷! 전 안 합니다. <laughs> 나 원샷 못해.
또 뭘 원샷이네.
아, 참고로 아직까지는 제가 정신이 있는데요. 술 좀 많이 취하면 혀가 좀 발음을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어요. 원래 혀가 좀 짧아서 발음이 부정확한데 여기 뛰어다니면 어떡해?
뭐라고? 여기 캠핑장을?
<laughs> 두 번째 요리는 맛자랑푸드의 골뱅이무침 밀키트. 밀키트. <laughs> 음식 만든 요일이 있고 그 밑에 이제 방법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대로 제가 해볼게요. 끓는 물에 소면을 넣습니다. 3분 30초 끓였어요. 거의 얼음물에다가 씻어줄 거예요. 오, 뜨뜻한 게 시원해지고 있어. 우선 이거 이렇게 놓고 저희는 닭도리탕을 만들어 볼게요. 닭이랑 야채들이랑 넣어가지고 강불로 10분, 중불로 15분 정도 하면 된대요. 근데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닭볶음탕 만들어봐. 감자가 엄청 크다. 맛자랑푸드 닭볶음탕. 닭이 숙성된 닭을 썼다고 하는데 와우, 완전 생닭이네. 그치?
닭이 그냥 한 마리가 들었네.
그니까 닭다리는 내 건데.
뭐라고?
<laughs> 엄청 크다. 이거 배부르겠는데? 오, 맛있어 보여. 양념 소스가 되게 많다. 근데 양념 손에 묻어갖고 좀 먹어봤는데 양념 완전 맛있어. 아, 엄청 향이 좋다. 이거 끓이는 동안 저희 골뱅이 소면을 만들어 볼게요. 골뱅이 소면에 야채 투하. 그리고 엄청 귀여운 참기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골뱅이가 있어요. 여기에 3분의 1 정도의 그 물은 버리지 말고 넣어달라고 돼 있어요. 골뱅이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추가로 골뱅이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장갑이 들어있어요. 장갑을 끼고 야무지게 비벼주면 됩니다. 엄청 야채도 신선하고 참기름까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소한 냄새가 엄청나요. 골뱅이 소면 완성! 제가 만든 골뱅이 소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짱 맛있다. 내가 만든 거 아닌 것 같아. 짠! 역시 자연에서 먹는 맛이 제일 맛있어요. 여기 맛집이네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 참기름이 진짜 신의 한 수네. 엄청 고소해. 감자가 익었어요. 안에 쑥 들어가요. 닭다리를 한번 먹어볼게요. 닭다리 하나가 엄청 실합니다. 아, 향이 완전 좋은데? 아, 뜨거워. 자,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걸. 짠! 다들 저녁 드셨습니까? 밍랑이의 먹방 유튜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오, 국물 진짜 맛있어.
이런 맛이야?
내가 이걸 만들었다니. <laughs> 끓인 거밖에 없지만. 제가 다른 캠핑하는 유튜버님들에 비해서 요리를 엄청 막 멋있게 만든다거나 솔직히 요리 실력 자신이 없습니다. 막 캠핑 가서 저 요리가 가능할까? 이런 음식들을 되게 너무 멋있게 만드시잖아요. 솔직히 저희 구독자님들 죄송하지만 저는 <laughs> 요리를 못해요. <laughs> 그래서 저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 약간 캠핑을 오면은 이렇게 간편식으로만 좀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간편식도 엄청 맛있습니다. <laughs> 양이 엄청 많아요. 비는 전혀 안 오는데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풀벌레 소리가 엄청 나요. 엄청 듣기 좋네요. 빗소리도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사실 먹방 영상을 유튜브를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먹는 게 맞을까요? 아, 감자 맛있다. 아, 바람 시원해. 제가 요리를 못하는 건 아닌가 봐요.
라면 끓인 거보다 쉬웠던 것 같은데?
아니야, 어려웠어. 설명서 보고 하기가 엄청 어려웠어.
아, 벌써.
설명서 보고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엄청 맛있어요. 이런 양념이랑 이런 거 어떻게 만들지? 신기하네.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술 먹고 용기 냈어요. 얼굴. <laughs> 얼굴 공개. <laughs> 저도 모르는 사이에 18분 들어오셨어요. <gasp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제가 뭐 어떻게 해드릴 순 없네. <laughs> 저희 음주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다음에는 고기로 나중에 먹방 한번 해볼게요. 마무리는 이제 슬슬 지으려고 해요. 왜냐면 <laughs> 술의 기운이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더 먹긴 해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치워! <laughs> 이제 점점 부끄러워지고 있어요. 술이 점점 깨나 봐요. 그래서 네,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저희가 이번 편도 되게 편집을 열심히 해서 한번 제대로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실시간 방송도 한번 해볼게요. 해보니까 재밌네요. <laughs> 이제 다음에는 술의 기운을 빌리지 않고. <laughs> 아, 그리고 혹시 조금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으시면은 지금 채팅창에도 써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희 그냥 영상에 댓글로도 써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한 저희도 고객 이름. 죄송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를 최대한 많이 저희도 하고 싶어서요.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고객 만족을 위한 레드휠. <laughs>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고객 만족. <laughs> 우리 고객님들. 이러다가 우리 구독자님들 이름을 고객님으로 할까? <laughs> 왜 갑자기 고객님이 나왔지? 그쵸. 아예 저희 구독자님들, <laughs> 고객님들 괜찮은데? <laughs> 우리 고객님들 사랑합니다. <laughs> 실시간 이거 되게 재밌네요. <laughs> 이런 것도 정하고. 네. 우리 고객님들. <laughs> 실시간 방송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들 굿밤 되세요. 다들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희는 지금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엄청 큰 커피입니다. 대용량 커피입니다. 모닝커피. 아, 진짜 좋네. 잠 깨는 것 같아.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든가 했더니 나 어제 술 마셨구나. 만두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지?
만둣국이야?
응. 우리 라면 말고 만두국 먹을래. 이거는 어제 저희가 산 감자면이에요.
어때?
감자면이 맛있긴 해. 확실히.
면이?
응, 쫄깃쫄깃. 먹어. 지금 먹어야 돼.
알았어.
아, 맛있다.
바실은 지하실에 쏙 들어갑니다.
자, 저희는 클린 캠핑하고 집으로 갑니다. 다음에 또 봐요.